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나그네 박목월. 이 나그네가 뭐냐면 유랑하는 민족이에요. 유랑하는 민족. 왜 그러냐면 관리들한테 당하지, 오랑캐한테 당하지, 그죠? 양반들한테 당하지. 이거 떠도는 백성들, 떠도는 유랑하는 백성을 뜻해요. 강나루에 강나루. 강나루 건너서 강가를, 강에 있는 나루터 있죠? 강나루 건너서 요게 밀밭이 있어요. 밀밭 길을, 밀밭의 길을. 구름에 달가듯 가는 나그네. 나그네가 어떤 식으로 가냐면, 자, 구름이 이렇게 껴있는데 거기를 휘휘 새끼면서 달이 지나가죠? 구름을 헤치고 달이 휘 걸려요? 구름에? 휙휙. 이거는 이제 한자로 행운유수라고 해요. 시험에, 내신에 나올 때는. 행, 간다, 운, 구름, 유수. 행운유수. 그러면 구름에 달 가듯 가는 나그네. 그럼 구름에 거칠 것이 없죠? 구름 같은 거 신경 안 쓰죠? 에? 요거를 달관의 경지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달관.
달관.
요거 굉장히 많이 해요. 달이 관통하는 것처럼 이게 아니라 통달한다고. 얽매이지 않는다, 구름에. 얽매이지 않는 경지가 달관의 경지. 자, 길은 한 줄기로 되는데 외줄기, 한 줄기로 되는데 남도 300리, 이게 정감의 길이라고 해요. 감정의. 남도가 300리야 되겠어. 정감의 길이. 아주 먼다는 거지. 정감, 감정의 길이. 길은 외줄기로 멀리 뻗어 있다고. 그런데 여기에 밀밭길 건너가면 길이 쫙 끝까지 뻗어 있죠. 그죠? 근데 술 익는 마을이죠. 마을, 마음이 아니라. 술 익는 마음마다 술이 익으면 후각이래요. 후각. 냄새로 안 돼요. 후각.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불타는 저녁노, 붉게, 붉게 탄대요. 그런데 이 밀이 익죠? 밀밭이. 밀밭이 황금빛으로 익어가면 저녁 노을이 되면 붉게 물들어 보여요. 이해되세요? 어? 밀이 다 익어가면 황금 벌판이 붉은 노을이 되면 붉은 벌판이 보인다. 자, 남도 300리길을 가야 되는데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 노을 딱 뜨고 술 냄새도 나고 그러는데 이 밀 때문에 밀을 가지고 술도 만든다는 말도 있고 그런데 구름에 달이 가는 것처럼 가는 나그네. 그럼 나그네가, 자, 그러면 간단하게 육하원칙으로 하면 뭐라고? 나그네가 어디로 가고 있어요? 누가? 나그네가. 언제? 언제? 밀밭이 익어갈 무렵. 어디를? 남도 300리를, 300리 길 중에 있는 어떤 마을을, 어? 어떻게 구름에 달 가는 것처럼 휙휙 통과하면서, 그죠? 그렇게 쭉쭉 가고 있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유명한 게 이 박목월 시인하고 조지훈 시인이라는 사람이 완화삼이라는 완화삼, 완화삼. 완은 완상, 감상 이런 거, 꽃화. 이거는 이 소매, 뭐 소매. 그러면 꽃이 수놓은 완상, 꽃을 완상하는 그 소매, 그 완화삼이라는 시를 썼어요. 그걸 목월에게 하고 줬어요. 이해되세요? 응? 그 시와 요게 관련이 돼 있대요. 이렇게 서로 주고받은 시래요. 나그네랑. 됐어요? 그러면 잠깐 완화삼을 다시 본 다음에 봅시다. 자, 완화삼 조지훈. 차운산이라는 산이 있겠죠. 차운산에 있는 바위가 우는 하늘은 멀리, 차운산 우는 하늘은 멀리, 하늘이 멀죠, 그죠? 차운산 바위 위는 우는인가 위는인가, 우는 하늘 멀리. 산새가 구슬피 운다. 아주 슬피 운다. 감정이입으로, 그죠? 감정이입으로 산새가. 차운산 바위 위는 하늘은 멀리 있고, 그죠? 도달하지 못할 만큼 멀리 있고, 산새는 울고, 구름은 흘러가는 물길은 700리. 오, 남도 300리, 300리, 700리. 그치? 구름도 흘러가고, 여기는 물길인데 길은 외길줄기고, 나그네 긴 소매, 소매가 삼이야, 삼. 꽃잎이 화야. 아? 그거를 젖어. 그러면 같이 물화일체가 됐다. 그치? 같이 섞여 있다. 그래서 완화삼이라는 뜻이야. 오! 술익은 마을마다 각 마을에 타는 저녁 노을이요. 오, 똑같네. 이거 똑같이 딱 나왔네. 같이 썼네. 그죠? 이 밤을 자면, 이 밤에 잠을 자면 저 마을에 꽃은 져버려. 하, 그러면 잠들고요, 안 들고요? 저 마을이 있는데 저 마을을 같이 지나가는데 이 밤 내가 자버리면 꽃이 다 져버려. 그럴래? 꽃길을 보면서 주르륵 갈래?
꽃길 보면서
저녁에. 아, 야밤에 다정하고 다정하고 한마음. 병인 양하여 병인 듯하야. 그러니까 다정하는 것도 병이야. 그러니까 잘난 척하는 것도 병이고 남들한테 뭐라고? 잘 대해주는 것도 오지랖 병이야. 그지? 달빛 아래 고요하게 흔들흔들 흔들리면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나그네가 어떻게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저기 차운산 아래 구름 흘러 700년 있는 어느 술익는 마을에 꽃이 지고 있는데 아 예쁘다 하면서 그냥 감상하면서 계속 가고 있지. 나그네가 가는 모양이야.
이해됐어요? 응? 자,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 자, 봐봐. 그러면 이 나그네가 이게 떠나고 가고 하는 게 좋아? 이 집 나왔는데?
아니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나그네가 저 차운산 바위도 있고 그 위에 위는 운운이, 차운산 바위가 울진 않을 테니까 위는 하늘 멀리겠죠? 하늘 멀리가 있고 산새도 울고, 그러니까 산새 슬피 울어. 그러면 뭐라고? 고지낙하지만 이게 구슬 피운다 하니까 슬픈 감정으로 감정이입한 거잖아, 솔직히. 그지? 슬픈 감정을 가진 나그네가 어딜 가? 700리길을 가. 박목월의 나그네에서는 300리 갔잖아. 이건 700리야. 구름 흘러가는 물길은 700리인데, 아, 400리는 왔나 보다. 남도 300리니까. <laughs> 위에고. 그죠? 긴, 나그네 긴 소매가 이제 삼배 적삼 같은 걸 입잖아, 옷. 그지? 그거 꽃길을 막 휘휘 지나가면 꽃잎이 물이 이 소매에 물들겠지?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완상하고 희롱하고 하는 것처럼 꽃잎이 물든 소매를 가지고 술 익는 강마을, 술 익는 냄새가 나겠죠? 뭐, 술 익는 건 보지는 않았으니까. 저녁 노을 하면 저녁에 불타는 것처럼 이렇게 술이 익는 느낌을 이렇게 후각을 뭐로 했어요? 시각화라 시킨 거죠? 뭐라고요? 냄새는 후각이니까, 이거 저녁 노을이니까 시각화, 후각의 시각화, 뭐 공감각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는 마을에 머물지 못하는 이유를 이런 식으로 써서 이 밤 자고 나면 저 마을에 꽃이 지리. 하, 꽃이 지기 때문에 저 마음에 못 자는 거야? 아니, 나그네들 뭐 떠돌고 반기지도 않고 그냥 갈 길 있으면 계속 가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더 고독해 보여. 더 슬퍼 보이고. 뭐라고 핑계를 대는 것 같았고, 야, 밤에 꽃이 너무 예뻐서 내가 그 밤길을 계속 갔어. 이렇게.
음,
마을은 안 머물고. 그지? 그러면서 다정도 병이야. 그래서 달빛 아래 나 고요히 흔들리면서 왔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 머물 곳이 없다는 거야, 나그네가. 자, 다시 한번 여기 박목월의 나그네를 다시 보면, 아, 각각 강나루, 그죠? 아까 강가 마을 나왔잖아, 강나루. 근데 여기는 뭐라고요? 밀밭길을 넣어준 거죠, 그죠? 아까는 물길을 하고 700리가 나왔고, 그죠? 어때요? 구름 가는, 요 구름은 구름에 달 가듯, 여기 되게 구름에서 달이 가는 것처럼 간다. 이 나그네가 거침없이 휙휙 다 가는 것 같아 통달하고 달관된 것 같지만, 달 속에서 홀로 가는 게 그렇게 뭐 통달, 달관한 느낌, 달관의 경지는 느끼지만 애잔해 보이지, 그지?
그쵸.
왜? 외줄기고 300리고 거기다가 술 익는 마을이죠, 그지? 술 익는 마을마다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술 익는 마을마다. 그러면 술 한잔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에? 저녁이고 이제. 근데 휘휘 지나가잖아. 이 사람도 구름에 달 가듯 이렇게 해서 구름에 달 가듯 이렇게 쌍으로 졌어. 그러면 이게 하나겠지? 이게 하나겠지, 그지?
음.
그러니까 짝으로 요 가운데 뭐가 있어? 300리 길이 있지? 맞아요? 여기 나그네 있고 나그네 있고 여기 길이 있지? 그럼 요게 짝이 맞죠? 이렇게. 맞아요? 그러니까 밀밭길을 나그네가 보자마자 술 먹고 싶었어, 나그네는. <laughs> 그렇게 봐야죠, 그죠? 구조가 그렇죠? 여기는 길이고 여기 나그네, 여기 나그네니까 이게 1편, 여기 2편, 요 그 사이를 나그네가 간다고 치면 이런 마음이 이런 마음이죠? 자, 여기는 꼭 이 나루터 건너기 전 같죠? 저쪽 가면 밀밭길이 있네. 그러면서 여기는 아, 술 냄새 짱하네. 그래서 휘까지. <laughs> 야, 아까 완화삼에는 어? 아, 꽃이 지니까 저 마을에 머물면 안 되고 꽃을 지는 걸 보면서 밤새 갈 거야 이렇게 했잖아. 선비의 자존심이 있지. 어? 어디서 구걸하고 잠을 자, 나그네가. 아, 그래서 갔는데 여기는 뭐라고? 술 냄새가 나지만 나는 간다네. 하고 가지. <laughs> 뭐 나는 옛날에 고등학교 때 달관의 경주로 배웠는데 뭐가 달관인지 모르겠어. 왜 달관하고 술 익는 마을하고 저녁노 타는 저녁노 그래. 후각이 시각화한 거하고 뭐 술 익는 거하고 나그네 가는 거하고 뭔 상관이야. 근데 이 나그네가 휘리리리 가는 마음이 모습이 달 보면 이렇게 구름에 어두어두 있고 달이 휙 밝은 달이 이렇게 지나가면 휙휙휙휙 지나가는 느낌이잖아. 아, 구름이 지나가는 거잖아. 원래 달은 가만히 있고, 그지? 근데 달이 막 가는 것 같지? 예? 그런 것처럼 이 떠도는 유랑하는 민족이 이 어떻게 보면 고고한 마음, 그지? 어떻게 보면 그 염치도 있고, 그지? 외롭지만, 에? 떠돌면서 꿋꿋하게 지내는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이 들었어, 고등학교 때도. 그래서 아, 이게 집이 가족이 가면 어쩔 수 없이 얻어먹고 그러겠지만, 어? 배를 골아도 고를지언정, 어? 꼿꼿한, 어? 나그네가 돼서 이렇게 휘리리 구름에 달가는 것처럼 휘리리 갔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다고. 됐어요?
네.
네.
박목월의 나그네와, 아, 근데 이게 몇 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그지? 7호조라고 그러는데 보통 이거는 7호조, 7자, 5자, 7자, 5자, 7자, 5자, 그죠?
예.
글자 실호, 7자, 5, 7호조.
7호조라 그러고, 완화삼은 어떻게 됐지 약간? 그냥 썼지 이렇게? 어? 근데 어떤 게 더 수준 높냐?
둘 다 똑같.
나그네하고 완화삼. 너는 어디 승?
저는 박목월 시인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왜?
아, 모르겠어요. 그냥 이건 개인 취향인데 박목월 씨가 좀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쉬워서요.
아, 너는?
저도 박목월 씨.
그냥? 나는 얘 줘. 700리 세잖아. 어? 이 밤 자면 저 마을에 꽃이 지리라. 요게 이제 짜릿해. 박목월은 이게 변명이 없어. 예. 나는 조지훈 스타일 여기. 2대1입니다. 동아샘입니다.